미래에는 뇌에 전기자극 꽂아넣는 것만으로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게 된다는데 그건 좀 무서울 것 같아요.
아, 근데 그런 거는 결국에 부작용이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약물이나 뭐 이런 걸로다가 나는 거는 뭐 지금도 솔직히 얘기해서 뇌 전기자극까지는 아니지만은 그 요행들이 다 있다고. 뭐든지 그 자연적인 게 좋은 거지. 그, 예, 그쵸? 오죽하면 자연적인 게 더 비싸.
나이.
인공적인 게 싸잖아, 더. 안 건든 게 더 비싸. 어떻게 된 게. 준내 슈퍼 초 gorgeous 프리미엄 자연적인 거.
싱싱이 망가진다네요.
아무것도 건들지 않았습니다.
오늘 와 또 이렇게 알차.
120만 원. 우리는 우리의 초정밀한 기계와 무슨 다 기술로 싹 해가지고 자연적인 것과 똑같이 섭취하셔도 괜찮은 겁니다.
그래서 내 일거리를 사랑해야 하는데 왜 졸린 거야?
120원. <laughs> 저희가 연구원들과 과학자들과 모두를 다 동원해서 그거랑 똑같이 드디어 개발했습니다. 뭐 부작용 일어나고 막 쌈, 병 걸리고 막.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습니다. 자연 그대로. 자연을 먹어라. Nature eat. <laughs> 자연을, 예. 그런 거 비싸잖아. <laughs>